여기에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어법 문제로 출제되는 내용이야. 여기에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 있어. 부분. Some, 약간, most, 대부분, half, 절반, 그죠? 분수, 몇 분의 몇, 몇 퍼센트 이런. 그리고 of가 나오고 명사가 나왔습니다. 자, 잘 봐. 요렇게 문장이 출발해. 요런 식으로 문장이 출발해. 부분을 나타내는 말. of 다음에 명사가 나와. 얼마든지 명사가 있으니까 여기는 또 이 구역이 발생할 수도 있어. 이 구역. 그리고 나서 동사가 이렇게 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법 문제는 뭘로 출제하냐? 바로 요대. 요거. 너 이 동사 어떻게 쓸래? 이 동사를 물어보면요. 이 앞쪽의 모양에 대해서 너가 제대로 알고 있는지 똥오줌 가릴 줄 아는지 다 체크하는 겁니다. 요거만 물어보면 돼요. 이 동사는 분명히 단수동사 아니면 복수동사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될 거란 말이야. 그죠? 뭘로 쓸래 이거죠. 뭘로 쓸래? 이것만 가지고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약간, 대부분, 절반. 이것만 가지고 이게 도대체 복수 개념인지 단수 개념인지 어떻게 알아? 너무 간단합니다. 얘를 보면 알아. 이 명사가 복수명사잖아? 그러면 얘는 복수 개념이야. 이게 양적 개념이잖아? 복수명사가 아니야. 그러면 얘는 단수 개념이야. 너무 쉽죠? 복수명사일 때만 복수 개념. 나머지는 뭐야? 단수 개념. 이렇게 이분법으로. 복수명사면 바로 얘를 갖다가 뭘로 쓰면 돼? 복수동사로 쓰면 되죠. 이해 쉽죠? 갑니다. Three quarters, 4분의 3이 있어요. What이 이끕니다. 이거 복수야? 복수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는 뭘로 골라야 돼? comes야, come이야? 이거 아니지. 복수동사 아니죠. 얘가 답이겠죠. 당연히. 그죠? 출제된다 이거지. 그래서 4분의 3 what이 이끄네요. 아하, of란 전치사의 뒤쪽에 이거 아 명사적 덩어리 자그마한 거 와 있구나. That 뒤에는 완전, what 뒤에는 허접. 그죠? 우리가 흡수하는 것. 아, 목적 없어서 what이구나. In the way of information, 정보의 방식으로. About nature, 자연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정보의 방식으로 우리가 흡수하는 것 이런 뜻이겠죠. 요것의 4분의 3이 comes into our brains. 우리의 뇌 속으로 들어온다 이거죠. Via는 뭘 경유해서? 우리의 눈을 통해서. 그죠? 우리의 눈을 통해서 들어온다 이겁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My